얘네 실각 잡는 거 잘해. 실각 볼 때 조심해야 된다.
네.
실각이랑 그 왼쪽 엇각 이런 거 잘 잡아. 거기만 계속 공략해가지고.
음. 여기 고정?
확인하고.
네, 실각이요.
음.
아, 그다.
샷다운.
나이스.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얘네는 폭 있겠다.
네, 역각.
음.
샷업. 아.
샵.
어, 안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리폭 하나랑,
나 이거 롱폭 깔러
머리
정면 하나.
가야겠다. 오, 롱 깔 가셨구나. 깔 때 말 좀.
네.
이거 맞겠다.
리폭 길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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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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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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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아.
나이스 포.
나이스. 이거 무조건 맞을 것 같았어.
나이스. 아, 샷방이 나이스.
어, 선방, 선방,
나이스. 됐다, 됐다.
오. 좋았어, 좋았어.
행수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인고.
알았어요.
실각, 실각 본다.
음.
후방에서.
억각. 위에 억각 그냥 억각으로 봐요, 그러면. 고정 풀었어요, 위에.
나 녹디버로우 패스 팍대기다. 아, 인고라 했나? 스나 들고 있어야겠다. 녹디 끝에서.
짧,
앉아.
사운드.
짧게 오는 거 아닌 이상.
다운, 다운.
나이스.
이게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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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이다.
하나 다운, 하나 다운이야.
음. 폭간의 다운인가?
어,
어, 폭 하나 짜리.
폭, 폭간에
어,
어, 그럼 두 개 남은 거지?
다운이에요.
어.
둘 남았어.
이득이요.
아니면 오른쪽 봤다 안 봤다 일단 해보실래?
음. 아, 이거 일단 그, 봤다 안 봤다잉.
아, 오케이, 오케이.
쏘, 쏘.
나 패스만, 어, 오케이, 오케이.
사, 사는 식이에요, 저.
나 패스 스나 들고 째고 있어.
쏘,
다운, 나이스.
나이스, 슈다.
쏘, 쏘,
나이스.
홀이야, 홀이야. 아, 정말 열고 있다.
허리야, 허리야.
바로 앞인데?
어, 아래 친다. 나 그냥 녹대에 갇혀있을게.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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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녹대에 갇혀있을게.
왼벽,
아, 왜, 왜.
아, 미안, 아, 미안, 아, 미안. 아, 미안해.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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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벽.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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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오른쪽 봤다 안 봤다 해보실래요? 저 쇼딘도 보는 중.
음, 초시가.
압록폭 가다.
롬포, 롬포, 롬포.
얘 녹대 모른다. 원점 다운이야, 다운이야.
나이스.
녹대 빠진 줄 알았나 보네, 이 친구.
컨디 한번 할까?
아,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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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매박 갈게, 이거. 매박 예상 못하겠다, 얘는.
아, 매방, 어, 좋다, 좋다. 너무 되게 할게.
어. 멸망 조심해. 이거 하나씩 깐다.
여기 그죠?
정면 모른다.
바로 열었거든. 쇼다폭도.
응.
아, 나 이거 추다포?
하나, 둘, 셋.
쏘다. 롬포.
하나 다운.
피따기 됐다, 피따기 됐다.
이거, 이등,
이거 와서 가지 마봐.
이거 선포 있어.
이등 피오씨, 이등 피오씨, 이등 피오씨.
어, 일 등은 숫자 일이고 이 등 피오십이야.
아, 이러면은, 어, 라플 인구전 가능?
오케이, 오케이.
좋은데? 다 오른쪽 보자, 그냥.
음, 이거 혹시 모르니까 나 머리 권총 낚시만 하고 있을게, 이거. 꺾이는 자리.
킹밖에 못해요, 거의.
P 숫자 일에 오십.
인체크했다. 좋았어. 아, 미안. 필, 필, 퍼. 아니, 씨.
아니면 오픈할래?
이러면 보면 안 된다. 이러면 보면 안 돼.
어, 엎어, 엎어.
오픈해봐, 오픈해봐.
일 점 필.
엎어.
이거 꺾이는 자리 한 명 와야 된다. 이거 폭 있어가지고 폭 안 맞는 자리에서
응.
어, 어, 행수님, 그, 그 꺾이는 자리 가, 가셔도 돼.
보자.
나 줄게. 머리만, 그냥 머리만 신경 쓰시라.
나, 뭐, 어, 나 머리 낚시 권총이고.
어, 나 줄게, 권총.
음.
머리 브리핑 되면 그냥 바로 나갈게, 이거.
네네네.
쭉 찌를게, 그냥 높이까지.
오케이, 오케이. 필 다운.
아, 뺐다, 뺐다.
쏘다? 쏘다?
나이스.
쏘다?
<laughs> 머리 낚시를 checking하러 오네. 살짝 옆이지롱.
형, 그, 시즈 한번 할까?
녹디?
시, 시즈, 시즈. 녹디.
그러니까 녹디? 어, 해줘, 해줘.
어. 음.
여기 고정.
삼파 폭대기 할게, 이거.
정면. 아, 뭐야?
잠깐만, 내 말이 하나 죽겠다, 이거.
어, 머리 땡기게요, 이거.
좋아하는가 본데?
망팟 피, 개피.
머리 버니?
네네.
응.
쏘다.
나이스!
쇼답 다운이다.
뭐, 그게 빼.
실각, 실각까지.
격계도 있어, 격계도 있어.
포트기 빠졌다.
이거 정면도 걸렸어, 정면도 걸렸어.
쏘다, 아, 미안.
안 깔 거야.
아씨.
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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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다.
하나만 더 데려가는 식 할게.
오픈한 거 걸렸다. 나이스!
어깨도 다운. 아, 미안해. 삼빵한테 죽었다, 이거.
브리핑 좀, 브리핑.
이거 왼벽에 딱, 딱 정면.
폭 있는 거 모르죠?
네네.
네, 그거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빨리 나간 거거든요. 이 폭 가나?
잘 쓴대.
아, 이거 쓰리칸 폭 같다, 숏에서. 오, 나이스. 방금 쇼딘.
사운드. 나이스.
와, 이걸 반 때리네.
어, 이걸!
어, 와, 이거를 반딸이냐?
얘가 존나 잘했다. 까비, 까비. 나머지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정면에서 와리와리 시키는데. 이거.
얘네 작업 잘하? 나 패스폭 대기 해도 돼, 이거?
여기 고정? 네, 돼요.
오케이, 오케이.
쏘다.
사운드. 수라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했는데?
얘네는 폭 있다고 생각해야겠다.
아, 나 지금 물 때문에 패드가, 씨.
쏟았어?
아니, 세수하고 왔는데 물 묻어가지고.
수라.
맞다.
아예 안 보였다.
쇼 땡길게. 이거 형 실각 따였지?
저도 초실각?
저 새끼 실각 존나 잘 꼽아.
시각 한 번 더 해.
오케이, 오케이. 난 패스 노린다.
자.
패스 다운, 패스 다운, 패스 다운. 다 홀이야, 다 홀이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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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온거 없어. 따라온 거 없어.
나 이거 정면 가는 거 걸렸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폭, 폭도 두 개가
다시 쇼 땡기.
어.
있어가지고.
나 바탕 바타야, 지금.
아, 그냥 이거 패스폭 대기 할게, 이거.
어, 좋다, 좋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 왼쪽 바탕 바타 할게, 기량이 형, 이거.
어.
쇼답, 쇼답.
쏘다, 쏘다, 쏘다.
형, 우리 패스폭 대기래. 너무 앞에 안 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롬폭 가고 쇼 땡기.
확인, 확인, 확인.
기다려, 기다려. 맞은 거 없다.
안 맞았다, 안 맞았다.
응. 나 겹치면 되겠다.
땡기.
음.
겹치면 되겠다, 이제.
멀리서 예샷 쏴줘. 라플이 멀리서.
응. 됐다, 됐다.
롱포, 롱포.
일로와, 이 개색! 여기까지.
좋았다. 이번에 인구 할까?
제가 해줄게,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꽂힐 수도 있음, 이번에. 좆잡고 오는 거라, 엣지랑.
오케이.
혼자 꽂힐 수도 있어.
음, 패스폭 대기한다.
하고.
전진 클리어했다. 슛었다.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크다. 실각 잘, 잘 보면 살았다.
인구점 뺄게, 이거.
이제 오른쪽, 나 이제 오른쪽.
어, 인구점 뺐어요, 지금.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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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픈할 때 말해.
슛다?
쇼답, 쇼답, 쇼답.
슛었다.
나이스, 나이스. 쇼 땡기는 모션까지 끝.
나 오른쪽.
음. 다시 패스폭 대기 할게, 그냥 형 믿고, 이거.
지금 슈팅이라 패스 하긴 힘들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사도 한 번 쏘고 갈게. 박스, 박스, 박스. 불킹이다, 불킹이다.
슛업폭 가도 돼.
얘 나 보고 뺐다. 이거 롱폭 기다리겠다. 우리 폭 많은 거 알아. 다 사는 거 알아.
스톱.
슛.
어, 아다리 왜 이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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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 필.
아이고. 야, 그냥, 그냥 롱폭 가러 간다.
오픈해, 오픈해.
롱폭 가러 간다. 하나, 둘, 셋.
쏘다, 쏘다. 나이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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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나이스. 쏘다, 쏘다.
그,
패스 필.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어, 머리 받고 올라가는 거 걸릴 뻔했다.
이거 걸릴 뻔했어.
<laughs> 깜짝 놀랐네.
진짜 바로 왔으면 걸렸어.
너 일부러 안 뺐어, 나. 그거,
아, 나도 안 뺐어, 그것 때문에.
어,
어, 고정 그거 때문에.
라플 하나 생겼어.
아, 나 있었어, 나 있었어.
어, 당황했네.
나 바로 올린다.
아니, 밟고 올라왔는데, 포켓 얘기하는 거야. 가만히 있었어, 그냥.
바로 올릴까?
알았어, 알았어. 바로 올려.
어.
아, 열어줄게.
미폭.
하나, 둘, 셋.
이거다.
인.
사오도, 사오도 한 발, 사오도 한 발.
사우도, 사우도. 사우도, 사우도.
하나짜리, 하나짜리, 하나짜리.
아, 오케이.
중기하고 하나짜리.
필,
오케이, 오케이.
중,
필.
한 명
중계짤.
하나만 따고, 천천히.
머리 질러도 돼. 한 명 머리 질러도 돼.
머리
천천히 해봐, 얘.
빠지, 빠졌겠다, 이제.
가자, 머리 가자, 머리 가자. 앞으로인데?
머리, 머리, 머리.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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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나이스 포.
오지마, 폭 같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음. 아이, 무서워, 씨.
지옥 간다.
<laughs>
지금 나이스.
한 번 더 올린다. 잠깐만, 바로.
도망갈 것 같지 않냐, 얘네 근데?
한 번만, 한 번만 더, 아, 더.
아, 천천히 해보자. 이거 킬 차이 많이 난다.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농포, 쳤어, 대
어,
이거 전진, 전진 열고 있는
아파.
대 아파, 대 아파, 대 아파.
거 조심해.
여기 연자 계속 된다.
어, 어, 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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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나이스, 나이스.
비폭 버리고 올게, 이거.
어, 나, 나도
따,
폭 버리고 갈게,
압록록이 버릴게, 그냥.
따, 따, 따.
나이스, 나이스. 압록록이 없다, 일단.
삥 났어요, 삥 났어요.
쇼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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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딩.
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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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
오케이, 오케이. 그냥 나 쇼 쭉 지른다, 이거.
저 아파.
앞으로, 아, 인, 인, 쇼딘 칠십이야, 쇼딘 칠십. 나온다, 머리, 머리, 머리.
쇼딩, 쇼딩. 누구지야? 야, 야, 닌자 반피, 닌자 반피, 닌자 반피. 닌자 반피였어.
쓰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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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머리, 피.
나이스. 내가 볼 때 두 개로 한번 올려도 될 것 같은데? 누가 올려줄래? 나 삥이라.
제가 올릴게.
나 올리.
어.
내가 올리.
아, 이게.
하나, 둘, 셋.
인 있으면 말해줘. 그때 나중에 까도 돼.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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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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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
오픈이야? 오픈 말해줘.
오픈. 오픈. 이거 땀이 이겨.
오케이, 오케이.
이거 따야 돼.
머리 따, 머리 따.
나이스.
바닥 사운드.
나온 거 다운.
이거 따면 이긴다.
오픈이야. 무조건.
천천히.
어.
낮은 사운드 있었어.
근데 코치 자직을 이거 오픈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픈이었어, 오픈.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뭐야, 왜, 왜
뭐야?
뭐야?
지금 줘?
아니.
아니, 아니지.
어, 아니지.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
뭐하는 새끼야?
뭐, 알, <laughs>
저,
아, 십새끼네, 저거.
아, 이건 아니지.
뭐하는 새끼야? 뭐하는 거야?
킬 먹어, 킬 먹어. 나 필요 없어.
내가 먹어야겠다.
설할까, 씨발. 설할게.
아, 나대지 말고.
설할게, 설할게.
아, 그냥.
야, 비매, 씨발. 비매했잖아.
어, 그럴까?
어, 내가 설한다, 설한다.
오케이, 오케이.
저랑 끝나?
어, 끝나.
어, 끝나. 저 사람 끝나.
씨발, 설했어. 잡아. 뭐 웃노? 개새끼야. 비매 해놓고. 맞잖아, 이거는. 맞잖아. 음.
근데 진짜 싸가지 존나 없다. 두 명 잡고 냉 이지랄한 미친 새끼.
음. 이거 박제하래. 제발. 저 그냥 박제했었으면 좋겠다.
싸가지가 <laughs> 존나 없네, 저건 진짜.
야, 설하기 잘했지?
어, <laughs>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오히려, 오히려 이게 나아, 씨발.
<laughs> 어.
뭐하는 새끼들이야?
어쩌면 뭐 꼽, 꼽으면 우리랑 해주지 말라 그래. 맨날 빼는 새끼들인데.
그래. 씨발놈이.
어, 설 판단 좋은데요?
머리 개 좋았다니까, 네.
<laughs> 인정, 인정.
아.
<laughs> 박설 판단 지렸다.
아,
<laughs> 눈에는 눈, 이에는 이다, 이거 진짜.
그래. 저 족같이 해놨는데 우리도 족같이 해야지.
어.
아니, 오픈해놓고 그라운드 주려고 중신들이.
음. 그리고 만약에 킬 싸움이었잖아, 이제. 설하고. 나 절대 안 갔어. 자살할 거야.
<laughs> 인정.
어.